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지상 최강의 생물 한마 유지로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마 유지로의 기본기, 필살기, 초필살기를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北極熊をほふり去った猛獣の連撃。北極熊をほふり去った猛獣の連撃。愚か者どもが皆殺しにして。まだやらせてくれると思うのか。感謝。
첫 번째 상대는 쿵푸맨입니다. 자, 노진구는 제외했습니다. 이번 유지로는 AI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일반 상태로는 의외로 쿵푸맨이 이기네요.
자, 일반 상태에서는 쿵푸맨과 의외로 호각입니다. 어허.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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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쿵푸맨 강해. 쿵푸맨 강해. 일반 상태에서는 쿵푸맨이랑 호각이네요, 호각. 와우. 자, 위험합니다, 쿵푸맨. 자, 좋습니다. 자, 다음 라운드. 왜 안 넘어가죠, 이거? 시작하자마자 삼연격. 와우. 자, 카운터. 다시 한 번 더 삼연격 들어가지만 실패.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뭐야. 야, 쿵푸맨이 떠올랐어. 야, 버그가 걸려버리냐, 여기서. 다시. 야, 다시가 안 돼. 먹히지가 않는다. 아, 됐어, 됐어. 야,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대는 도날드입니다. 도날드를 상대로 과연 어떻게 행동할지. 유지로가, 이거 일반 상태에서는 다른 캐릭터들이랑 조금 비빌만한데, 이게 팔레트를 올리면은 도저히 걷잡을 수가 없어요. 유지로는. 일반 상태로 AI를 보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봅니다. 자, 도날드가 꼼짝을 못하네요. 자, 도날드 매직. 능 피하고 발뒤꿈치 바로 발리네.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디오입니다. 짝짝. 자, 콤보 들어가는 디오. 왜 중간에 멈추죠, 근데? 카운터기 시즌에서 그런가, 유지로가? 자, 계속해서 콤보 들어가는 디오. 야, 펴펴펴. 자, 체크메이트. 자, 잡기로 콤보 끊어주고요. 자, 공연의 작용 사용해보려고 했지만 너무 길어서 오히려 맞습니다. 어우.
자, 두 번째 라운드. <clears throat> 뭐 내가 딱히 할 말이 없다. 근데 다 체크메이트 들어가고요. 자, 야, 뭐라 할 말이 없다. 야, 딱히 멘트 칠 게 없다. 자, 고막 파괴. 아, 저 기술로 또 마무리하네요. 야, 심심하면 쓰는 기술이네 저거. 야, 쿨하게 가버린다. 어디 가세요 아버지. <laughs> 자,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는 디아볼로입니다. 디아볼로가 AI가 굉장히 이제 뭐라 해야 돼, 굉장히 대처를 잘하기 때문에 이건 조금 유지로가 힘들 수 있어요. 피해주고 다시 한 번 더 피해주고 콤보 들어가는 디아볼로. 유지로 이거 팔레트 올려야 조금 상대할 만할 것 같은데 디아볼로한테. 자, 다시 한 번 더 시간 삭제. 또 국민 콤보 들어가는 디아볼로. 다시 한 번 더 딱 피해주고, 자, 뒤로 돌아가서 바로 콤보로 마무리. 자, 1피 상태에서의 유지로는 상대가 안 되네요. 두 번째 라운드 가자. 자, 화려하게 반격 들어가는 유지로 다시 한 번 더 피해주고 시간 삭제로 다시 한 번 더 피해주고요. 저기서 시간 삭제하려고 했지만 못 피했습니다. 자, 이번엔 디아볼로가 조금 위험하네요. 디아볼로 이 상황을 넘겨서 필살기 제대로 다 들어가줘야 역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에피타프 시전했습니다. 에피타프 시전하면은 일단 웬만한 공격들은 다 피해주거든요. 못 피하네? 어째서지? 야, 킹 크림슨으로도 예측을 못하는 그런 공격이었던 거야? 자, 세 번째 라운드. 아, 저 둘이 조금 그거네. 비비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유지로가 1피였을 때 얘기고 팔레트를 올리면은 디아볼로쯤은 그냥 쉽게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판이 끝나면 팔레트를 한 7피 정도로 올려서 디아볼로와 한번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 뒤꿈치 찍기. 서로 체력 비슷하고요. 다시 한번 더 시간 삭제. 디아볼로 저게 진짜 사기야. 저게 진짜 사기야. 시간 삭제하는 거.
다시 한번 더 국민 콤보. 디아블로가 이기겠는데? 이겼다. 설마, 야, 이거 피해야 돼요. 피해주고요. 맹수의 연결 피해주고. 아, 그렇지. 아, 1피 상태에서는 디아블로한테 안 되네요. 그러면은 유지로의 팔레트를 7피 정도로 올려서 디아블로 한번 붙여보도록 합시다. 자, 유지로의 팔레트를 7피로 올려줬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7피 상태에서는 여러모로 스펙이 굉장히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저거 보세요. 그냥 공격 몇 번 했을 것 뿐, 그냥 공격 몇 번 한 것 뿐인데 그냥 바로 체력이 저렇게 되는 거. 자, 시간 삭제까지 했지만 무의미했습니다. 야, 팔레트 올리니까 그냥 다 발라버리네. 역시 지상 최강의 생물. 야, 정직 공격이 통하질 않나 보네. 자, 여러 공격 다 피해버리고요. 완매. 와, 팔레트 올리니까 그냥 발라버리네. 역시 유지로야. 자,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상대 가츠입니다. 서로 둘 다 덩치가 크네. 자, 가츠의 긴 리치 그리고 무식한 판정, 이 종합된 총체적 난국인 캐릭터를 과연 어떻게 돌파할지. 자, 난무 공격. 자, 근데 의외로 가츠를 상대로 잘 버티고 있습니다, 유지로가. 자, 고막 파괴 피해주고요. 발뒤꿈치 찍기 다 캔슬 시켰네요. 야, 가츠 겁나 세. 야, 캐논포로 버텨냈어, 미친. 야, 역시 지상 최강의 생물이야. 야, 찌르기로 마무리. 자, 1피로도 충분히 가츠를 저 상태로 몰고 갈 수 있다면은 7피 상태에서는 상대도 안 되겠네요. 자, 남무 공격 들어가는 가츠. 다시 한번 더, 구르고 캐논포 피해주고요. 피한 게 아니라 상쇄시켰고요. 다시 한번 캐논포. 아, 캐논포 못 들어갔어요. 아, 자, 가츠 진짜 너무 사기다. 자, 발뒤꿈치 찍기. 자, 가츠에 어느 정도 비비긴 하네요, 1피 상태에서는. 하지만 팔레트를 올리면 얘기는 또 달라질 것 같습니다. 7피로 올려서 다시 한번 더 가츠와 대결해보도록 하죠. 끝!
자, 가츠를 그냥 손쉽게 격파합니다. 유지로. 됐어. 이 정도면 끝난 것 같네요. 자, 이번 캐릭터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